묘사시부리. 안녕하세요 여왕님, 일 개월차 노예지망생 손톱깎이입니다. 사월 초에 유입된 지 얼마 안 돼서 생일 축하 메시지를 녹음했었는데요. 그때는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많아서 그래서 더 여왕님 방송에 매달리게 된 것 같아요. 이제는 힘들어서 방송에 매달린다기보다는 여왕님이라는 사람이 너무 좋아서 매달리게 됐지만요. 그런데 녹음하는 지금 이 시점이 오월 오일이에요. 삼 주 정도 뒤에는 제가 훈련소에 가게 될 예정이에요. 한 달 정도 뒤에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육 주년 당일 생방송에 얼굴을 비출 수 있을지 없을지 제가 잘 모르겠어서 그래서 지금 그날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인사를 대신하고 싶어요. 여왕님 육 주년 방송 정말 축하드리고 그동안 방송하시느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여왕님 생일이고 육 주년이고 해서 발로 열심히 뛰어주신 우리 깽기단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여왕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송이님. 전 여왕님의 공식 노예가 되고 싶은 서사입니다. 노예지만 딜을 넣는 게 재밌어서 조금씩 딜을 넣긴 했지만 요즘엔 힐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벌써 육 주년이라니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열다섯 살 때 유튜브 성대모사를 처음 보면서 빠졌고 열여섯 살 때부터 생방을 보면서 지냈는데 벌써 스무 살이 되었네요. 제가 송이님을 본 지 벌써 오 년이 되었어요. 유튜브를 보기 시작한 건 오 년 정도 되었고 생방을 보기 시작한 건 사 년이네요. 항상 방송을 보면서 생각한 게 여왕님을 보면 기분도 좋고 스트레스도 풀리는 느낌이 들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송이님 방송을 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힘들어할 때 기운 날 수 있게 해준 사람이 바로 송이님이기 때문이죠. 저도 송이님이 힘드실 때 목소리라도 들으시면 기운나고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송이님이 저를 기억해주시고 반가워해주시면 전 언제나 행복할 겁니다. 물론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송이님 방송을 보는 것만으로도 좋기 때문이죠. 육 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응?
안녕하세요, 묘송이님, 감동왕입니다. 방송 육 주년 진심으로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
이렇게 묘송이님의 육 주년 축하 영상에 제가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제가 아마 묘송이님을 처음으로 뵀던 게 아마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전, 아니 사 년 전? 어, 삼 년 전쯤에 유튜브 추천 영상에 깨끼깽기 하시는 영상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청하니까 너무 귀여우셔서 그 이후로 쭉 영상을 챙겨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방송에 한번 놀러가 봐야겠다 생각하고 이리저리 영상을 찾다 보니까 트위치란 것도 알게 되었고, 송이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스트리머와 친해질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시청자들과도 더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묘송이님께 정말 감사했던 게 어릴 때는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시절이 많아서, 그리고 이제 만성 우울증을 가지고 있지만 묘송이님이 계신 덕분에 견딜 수 있었고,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묘송이님께 이렇게 축하 영상도 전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좋은 방송 많이 많이 해주시고 투수 여러분도 우리 묘송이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번창하시고 앞으로 칠 주년, 팔 주년 그 이후에도 계속 좋은 방송 부탁드리고, 아마 방송하시면서 다사다난한 일이 많겠지만 그 묘송이님이라면 잘 이겨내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육 주년 축하드리고 묘송이님 정말 사랑하고 감사드립니다. 육 주년 축하드려요. 안녕.
송이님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후후! 이렇게 육 주년을 축하하게 되어서 진짜로 행복합니다. 벌써 방송 본 지 한 삼 년? 음, 가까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되었는데요. 중이 때 처음 송이님을 알게 되고 이제 지금 고등학생이 되면서까지 어, 재밌게 방송을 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 재밌는 방송 해주시고 썬남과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잘 되면 좋고요. 그리고 다시 송이님의 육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후!
송이님의 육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와! 방송을 알고 있던 건 중학생 때부터였지만 본격적으로 보기 시작한 건 삼월에서 사월 정도였고 이렇게 육 주년을 축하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방송 해주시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송이님의 투수 파멍이었습니다. 육 주년 정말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성희님. 히란 힐러충이라고 합니다. 와, 육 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어, 생일에 이어서 육 주년도 이렇게 축하 영상에 담게 되었는데 정말 저는 영광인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묘송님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와, 싸라기 눈입니다. 묘송님 방송 육 주년 정말로 축하드려요. 후! 묘송님 방송이 벌써 육 주년이나 되었다는 사실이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사실 이번 프로젝트를 참여하면서 묘송님에게 좀 더 다가가고 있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묘송님 방송을 봐오면서 묘송님에 대한 부분들은 알아가는데 어, 한 명의 시청자, 팬으로서 묘송님께 저에 대한 부분들은 별로 알려드린 게 없다는 생각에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했어요. 방송 육 주년이라는 긴 시간이 다시 생각해보니 짧게도 느껴지네요. 그만큼 묘송님의 방송이 좋았다는 증거겠죠. 앞으로 더 나아가는 묘송님의 방송을 꾸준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방송 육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송이님, 네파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 오전 열두 시 이십칠 분, 출근 일곱 시간 삼십이 분 남았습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육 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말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송이님 축하드렸던 게 삼 주년인가 사 주년 때인데 눈을 감았다 뜨니까 벌써 육 주년이 된 거예요. <laughs> 아, 생일 때도 이 얘기한 것 같은데. 아무튼 오랜 시간 송이님을 우리 시청자들이 사랑스러운 눈으로 보고 있다는 좋은 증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리고 아마 이번이 제 마지막 축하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미성년자일 때 찍은 음성 메시지요. 중학생 때부터 계속 봐왔던 시청자가 어느새 성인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다음 칠 주년 땐 성인 인증을 하면서 돌아올 수도 있고 군대에서 이 영상을 찍을 수도 있지만 제가 나이를 먹어도 송이님의 이쁜 목소리는 어디 가지 않잖아요. 그죠? <laughs> 이런 축하 메시지 되게 자주 찍다 보니까 이젠 진짜 가족한테 음성 메시지 쓰는 기분이네요. 아, 이거 기분 참 이상하네. 킹무튼 송이님, 앞으로도 이쁘고 귀엽고 섹시하고 사랑스러운 방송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출근을 위해 전 자러 가보겠습니다. 여봐!
안녕하십니까. 주리송이입니다. 이번에 육 주년 축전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벌써 육 주년이라니 시간 정말 빠르디 빠르군요.
육 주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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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항상 지켜볼 거예요. 화이팅 하시고 방송 칠 주년, 팔 주년, 구 주년, 십 주년, 십일 주년, 삼십 주년까지도 방송해주시고 포상도 같이 끼얹어 주세요. <laughs> 화이팅 하시고 루이님이랑도 십 년, 이십 년, 백 년 행복하시고요. 쿠쿠루쿠쿠 묘송이 화이팅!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묘송이님. 녹음을 하고 있는 지금은 오월달이에요. 내일은 제 생일이고요. 아마 높은 확률로 미래에 저는 생방에서 여왕님께 축하를 받았겠죠? 그리고 미래의 나는 솔로가 아니라 커플이겠죠?
아, 아, 나는 이십이 세기, 그러니까 미래에서 시공간을 넘어온 제주다. 아마 지금쯤 과거의 내가 육 주년 축하를 하고 있겠지. 과거의 나, 빨리 여기서 나가도록 해. 미래에서 나는 노아유리. 그래도
그랬으면 좋겠다. 아무튼 여왕님 육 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십 주년, 이십 주년까지 가자! 화이팅!
송이님, 어느 때처럼 반갑스무리! 정말 육 주년 축하드려요. 와! 처음 방송하실 때부터는 아니지만 만으로 제가 오 년 오 개월 정도 방송을 봐와가네요. 이제 반십 넘기셨으니까 반 이십 년까지도 방송 잘 되시고, 그렇다면은 송이님의 춘추가 아마 사... <coughs> 그래서 송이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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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안 나니까 다시 말할게요. 저 진짜 누나 많이 봤어요. 알아요. 자주 채팅하신다는 거 잘 알아요. 이렇게 빌라는 것도 알고. 근데 저 도저히 지금까지 봐왔던 일들을 없었던 일로 하고 싶지 않아요. 다시 생각해주세요. 그 주소 말고 전 안 돼요. 진짜 저도 육 주년 축하해줄 자신 있어요. 내가 속상하게 하면 송이님 마음대로 배달해도 돼. 근데 저 진짜 누나 좋아해요. 당신 누구야 누구야 이거 놔.
송이 누나 안녕. 칠월 육일 벌써 누나 방송 육 주년이네. 어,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방송 당연히 열심히 하겠지만 무엇보다도 누나 건강을 가장 신경 썼으면 좋겠어. 어, 누나 시청자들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방송하길 바랄 테니까 앞으로도 방송 화이팅하고 항상 밝고 씩씩한 누나의 에너지 많이 보여주길 바래. 앞으로도 같이 꾸준히 작업해 나가면서 서로 화이팅하자. 화이팅! 누나 축하해.
안녕하세요, 묘송이님. 저는 꽃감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다름이 아니라 묘송이님이 어, 방송 육 주년을 달성을 하셨나 하셔가지고 와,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어, 진짜 옛날에 유튜브로 묘송이님 유튜브 진짜 많이 봤었었는데 어, 이렇게 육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 영상에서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유, 이런 좋은 영광을 겪도록 도와주신, 어, 묘송이님, 어, 이거 영상 제작자분 너무 감사하고, 묘송이님의 육 주년, 어, 진짜 육 년 동안 방송하시는 게 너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도 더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나중에 같이 저랑 기회가 된다면 저랑 같이 게임도 하고, 어, 노래도 더 하고 진짜 즐거운 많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네요. 어. <laughs> 네, 어, 육, 자, 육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제가 정말 할 말이 <laughs> 아, 아니, 무슨, 무슨 할 말이 뭐 진짜 많이 없지만 우리 묘송이님의 육 주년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 하루 정말 방송에서 좋은 일만 가득하고 방송뿐만 아니라 다른, 어, 생활할 때도, 어, 정말 행복하고 바, 발랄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네요. 오. <laughs> 아유, 묘송이님 다시 한번 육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어, 이 못난 김꽃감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앞으로 더 친해질 수 있다면, 어, 저야 영광일 것 같습니다. 우리 묘송이님 육 주년 너무 축하드려요. 오, 축하합니다.
오늘의 스트리머는 누굴까요? 휴, 휴복구! 따라라 띵띵띵띵. 아, 방송 육 주년 되는 묘송이로구나. 묘송이로 말할 것 같으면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그녀의 방송을 보면 배경화면부터 오야 오야 하게 된다고. 앞으로도 잘 지켜봐야 하는 스트리머 중 하나로군. 축하한다는 말을 남기고 가보도록 하지. 그럼 이만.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묘송맨.
아아, 명한다. 지금 즉시 투수들은 묘송이님의 방송 육 주년을 축하해주길 바란다. 칠월 육일인 오늘 묘송이님은 육 주년을 달성하였다. 물론 지금은 사월 십팔일이지만. 아, 그래서 묘송이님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육 주년. 이상.
안녕하세요, 송이님. 송이님이 육 주년이라는 소리를 듣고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되었는데요. 송이님 녹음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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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녹음은 내가 하고 있는 거지? 그 육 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육 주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백 주년까지 어, 어, 갑시다. 가요, 가요. 그리고 뚜뚜야, 뚜뚜야 잘 있니? 나, 나 기억해? 난 널 기억해. 넌 나 모르지? 그래. 안녕! 그래. 아무튼 네, 송이님 육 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 깽끼단 분들, 네, 송이님한테 네, 천 원씩 후원, 아니 만 원씩 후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음, 묘송이 hi. 너가 육 주년 방송을 맞이했다는 소식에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하는데 <laughs> 뭐라 해야 될까, 처음에는 너가 나의 되게 좀 첫 번째 구독했던 채널이기도 했고, 그때 당시에는 너라는 사람을 유튜브에서 보는 게 전부 다였어. 근데 그 당시에도 되게 즐거운 컨텐츠라든가 그 너란 사람이 되게 즐거워 보였어, 그 당시에. 그래서 너의 밝은 모습과 좋았던 모습들 때문에 <laughs> 와, 되게 그때는 팬심이었는데 지금은 뭐라 해야 되지? <laughs> 누구보다 좋은 누나의 어쩔 때는 동생 같고, 어쩔 때는 누구보다 친한 친구고, 어쩔 때는 진짜 한 대 쥐어박고 싶고. <laughs> 아마 너도 여기까지 오는데 많은 일들과 고생을 했을 거야. 뭐 대충 들은 것도 있고. <laughs> 하지만 그 이쁜 웃음을 앞으로도 계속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많이 좋아해, 친구로서. <laughs> 한 번씩 힘들 때마다 쪼르르 뛰어와서 나를 걱정해주는 네 모습이 어쩔 때는 너무나도 든든하고, 어쩔 때는 너무나 애처롭고. <laughs> 그래도 이제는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다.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 <laughs> 축하해, 묘송아.
안녕하세요, 묘송이님, 망묘예요. 어, 이번에 육 주년 되신 거 너무 축하하고, 저번에도 <laughs> 이랬던, 한번 이랬던 것 같은데, 그때 몇 주년인지 착각해가지고, <laughs> 아, 그때 좀 죄송합니다. 어, 사죄의 의미로 이번에 팬아트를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식상한 것 같아가지고 제 캐릭터랑 묘송이님 캐릭터랑 합쳐가지고 <laughs> 보냈어요. 사실상 그냥 제 캐릭터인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어, 이번에 육 주년 진짜 너무너무 축하하시고 좀 더, 어, 방송 더욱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묘송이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뽀끔이에요. 묘송이님 육 주년 정말 많이 축하해요. 앞으로도 즐거운 방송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제가 언제나 응원하고 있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묘송님. 제가 감히 묘송님의 방송 육 주년을 축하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영광스럽습니다. 육 주년이면 정말 만만치 않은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열심히 방송을 해오셨다는 게 너무너무 존경스러워요. 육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래요. 요즘 건강 조심하시고 승승장구하세요. 화이팅!
프렌! 방송 육 주년 너무나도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아프지 말고 투수들과 행복하게 방송 오래오래 해야 합니다. 밥도 잘 챙겨 먹고 건강관리도 조금은 신경 써줘야 알았죠? 화이팅입니다. 지난 육 년간 고생했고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을 겁니다. 음, 힘내요. 그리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누려요. 우리 프렌은 그럴 자격이 있어. 동네 배나온 한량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어, 그래, 누나! 나야, 풍이. 허허. 누나랑 친해진 지 얼마 안 됐지만, 얼마 안 됐는데, 누나가 벌써 육 주년이라네? 어머나 세상에. 육 주년이었으면은, 내가 초일 때인가? 음, 아, 음, 아, 저 무슨 초일이야. 중일 때였네. 음. 어, 누나, 어, 방송 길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방송 더 열심히 해줘. 그리고 더 재밌게 또 해줘. 알겠지? 음, 누나 항상 믿고 있고, 무슨 일 생기면 말하고, 알겠지? 내가 트위치, 내가 트위치 오지랖이잖아. 미쳤어. 그냥 옆집, 옆집 밥그릇 사정까지 다 알고 있어. 알겠지? 음. 어, 그래. 우리 누나, 우리 송이 누나 육 개월, 육 개월? 육 주년 너무 축하하고, 음, 우리 앞으로 더 많이 친해지고, 더 많이 놀 수 있었으면 좋겠어. 알겠지? 음, 허허허. 축하해, 누나. 안녕.
자, 묘하, 묘하, 여러분들 다시 모여, 묘하, 다들 묘하. 안녕하세요, 반루이입니다. 먼저 우리 묘송이님 방송 육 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 축하해, 축하해. 자, 아무것도 몰랐던 방송 일 일차에 우연히 묘송이님 만나서 이런저런 도움도 많이 받고 타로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타로도 같이 보고, 음, 빵 셔틀에 샌드백, 노예에서 왕까지 뭐 등등 타이틀도 받고 제가 우리 묘송이님한테 도움 많이 받았죠. 어, 묘송이님이랑 같이 게임도 하고 나름 사랑과 전쟁도 찍고 하나씩 하나씩 스토리가 쌓여갈 때마다 좀 더 친해지고 가까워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잖아. 어. 자, 여기 팬분들도 축하하기 위해서 제 방송에 다 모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묘하. 자, 방송 시작하기 전에 어, 묘송이님은 저한테 거의 연예인이었어요. 항상 유튜브 영상으로만 보던 그런 분이 어, 제가 방송 시작하고 나서 방송 중에 저랑 대화도 나누고 제가 묘송이님께 뭐 노래도 불러드리고 같이 랜선 수라빵도 하고, 지금 생각해봐도 실감이 진짜 안 날 정도라니까? 지금 이걸 녹화한 날짜 시점이 오월 사일입니다. 우리 송이님 이제 힘든 일 다 털어내고 지금처럼 건강하고 활기차게 방송해주시고 몸 상하지 않게 항상 건강 잘 챙겨서 팬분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 팍팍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만 연애도 하시고 우리 묘송이 지금보다 더 행복해지자! 육 주년 축하하고 모두가 탐내는 여왕님의 노예자리 넘버원 반루이였습니다. 묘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묘송이님 반갑습니다. 칵테일 주류 스트리머 양푼입니다. 안녕. 뚜잉뚜잉. 어쨌든 뭐 또 이렇게 이번 영상으로도 찾아뵙게 되네요. 반갑습니다. 예, 묘송이님의 방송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하나 둘 셋. 짠. 벌써 묘송이님을 만나게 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벌써. 음. 처음에는 저도 굉장히 미숙했고 뭐 방구조도 이렇진 않았잖아요. <laughs> 그쵸? 그리고 묘송이님 또한 그때의 묘송이님과 지금의 묘송이님 다른 사람일 테니까요. 슬픈 일, 좋은 일 무언가가 섞여가면서 이제 일 년이란 시간을 보냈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묘송이님도 달라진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뭐, 뭐 일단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뭐 이제 뭐 묘송이님께서 방송을 쉬셨을 때 솔직히 조금 걱정을 하긴 했었어요. 아무래도 음, 걱정이 됐었죠. 아무 과-, 계속 보이던 사람이 갑자기 안 보였을 때 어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하고 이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다시 복귀하셔서 즐겁게 방송하고 너무나도 이제 저는 보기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음, 항상 씩씩하고 밝게 웃으면서 그리고 가끔가다 매운맛 조금 첨가하면서도 그리고 항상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그 모습 전 굉장히 존경합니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일수록 더욱더 축하해드리고 싶은 거죠. 음. 오 주년 때 축하 영상을 찍었었는데 육 주년 때 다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아요? 라고 했을 때 제발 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었죠. 뭐 어쨌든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예, 정말로 너무나 기쁜 마음에 영상을 찍습니다. 뭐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막 완전 짱친 막 이런 건 아니니까요. 아무래도 그렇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래도 뭐 제 마음은 언제나 그냥 묘송이님과 한 발짝 가까이 다가갔으면 좋겠는 마음이에요. 앞으로 괜찮다면은 뭐 조금 같이 술도 마시고 그런 사람이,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술 마시면 기분이 좋잖아요. <laughs> 그쵸? 자, 하나, 둘, 셋. 짠! 영상 편지라면 영상 편지, 뭐 농담 따먹기라면 농담 따먹기 그런 느낌의 영상이지만 그래도 영상 속에서 딱 한 가지 있죠. 전달드리고 싶은 점. 육 주년 정말로 축하드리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뭐 당신 주변에 저 말고 저 말고도 굉장히 당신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왜냐면은 끼리끼리 논다고 하잖아요. 그쵸? 끼리끼리 논다고 하니까 당신은 분명히 좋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아마 당신의 주변에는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누군가 당신을 지지해줄 사람, 아니면 뭐 당신을 도와줄 사람, 그리고 아니면 당신을 즐겁게 해줄 사람들이 앞으로도 굉장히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묘송이님 방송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안녕하세요, 묘송이님. 이번에 육 주년 축전을 기획한 리브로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팔월, 구월부터는 현생에 치여서 시험 준비를 해야 해요. 어, 그래서 일 년 정도 묘송이님을 못 보게 될 것 같아서 어, 뭐라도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음, 그 순간 생각이 났던 게 작년 오 주년 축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직 편집 초보이지만, 어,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았고, 음, 미흡하다 보니까 기간을 좀 길게 잡고서 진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찍 녹음을 해서 주신 분들이 많아서 그 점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번에 연락이 안 되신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닿는 분들까지 노력해 보았습니다. 원래는 스트리머 분들에 한해서 축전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욕심이 <laughs> 나더라고요. 그래서 깽끼단 여러분들께 급하게 연락을 드려서 섭외를 했습니다. 매니저님들과 여타 다른 요인분들께 연락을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깜빡해버리는 바람에 음, 연락을 하지 못하였어요. 그래도 송이님을 응원하고 축하하는 마음은 모든 깽끼단 분들이 같을 거예요. 제가 안 보이더라도 유튜브나 팬카페, 팬딩 눈팅 하면서 지낼 거니까 돌아왔을 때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흡한 실력으로 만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송이님 정말 정말 육 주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아, 그리고 너구리님은 생일 프로젝트 하고서 제 영상을 도와주시다가 과로로 쓰러지시는 바람에 이번 축하 영상에는 함께하지 못하셨습니다.